가을밤 완도 앞바다가 분주합니다. 바로 살아있는 새우 미끼를 이용한 참돔잡이가 시작됐기 때문인데요. 바다에 던져놓은 주낙을 힘차게 끌어올리자 드디어 기다렸던 녀석들이 줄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는 완전히 돔 바닥이다, 바닥. 완도 돔 최고입니다.
돔 중 최고라는 의미에서 이름 앞에 참자가 붙어있는 참돔. 균형 잡힌 몸매에 선홍빛 색채, 그리고 특유의 쫄깃한 맛까지. 이 세 박자를 고루 갖추고 있어 바다의 여왕이라 불리는 녀석입니다. 어디서든 귀한 대접을 받는 참돔은 무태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위판장으로 옮겨지는데요. 이맘때 맛도 좋고 가장 많이 잡히는 덕분에 완도 수협은 온통 참돔 천국입니다.
요즘 어떤 어종이 제일 많이 잡힙니까?
지금 야 돔, 돔 농어, 민어철은 아닌데 이제 민어가 요즘 조금 나네요.
시기에 따라 그날그날 잡히는 양에 따라 위판 가격이 다르긴 하지만 보통 킬로그램당 이만 원을 호가하는 참돔. 농어보다 훨씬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데요.
요즘 어, 농어는 평균 단가로 하루 기준으로요. 평균 단가로 한 만 삼천 원대. 그런데 도미는 어, 한 이만에서 이만 오천 원 평균 단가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 돔이 훨씬 더 높네요.
아, 그렇죠. 그 도미가 또 그 바다에 빛깔이 너무 좋다고 보니까 바다에 뭐 여왕이라는 소리도 있고 맛이 아주 쫄깃쫄깃 맛있죠.
돔은 그 종류만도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방생, 방생.
그중 강태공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녀석은 단연 감성돔. 감성돔은 경계심이 강한 데다 지능이 높아 여간해선 잡기 힘든 어류인데요. 그래서 더욱 짜릿한 손맛을 선사하는 거죠.
아, 돔을 대표적으로 하는 어종은 아무래도 감성돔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강태공들은 감성돔을 바다의 황태자라고 불릴 만큼 인기가 좋은 어종이죠. 형태적으로는 그 등지느러미 위에 가시가 나열되어 있고 몸 측면에 검은 줄무늬 형태가 있어서 잡식성이고 계절에 따라 다양한 식성을 갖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산어보에선 감성돔을 검은 빛을 띈다 하여 흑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거무스름한 빛깔에 단단한 비늘을 지닌 감성돔 이외에도 돔 중에선 유일하게 전복과 성게를 먹고 자라 그 맛이 뛰어난 돌돔까지.
여기 여기 저 마이크 소리 납니다.
서로 다른 매력으로 사람들의 눈과 입을 사로잡고 있는 어종이 바로 돔인 거죠. 돔 역시 횟감으로 가장 많이 이용되는데요. 농어가 하얀 속살에 육질이 연한 것이 특징이라면 돔은 살짝 불그스름한 속살에 쫄깃쫄깃 씹는 맛이 특징입니다.
가을부터 해서 노을 색깔. 이게 고유의 색깔입니다. 이게 감성돔은 좀 더 진한 색깔, 참돔은 좀 더 연한 색깔입니다. 붉은색인데, 같은 붉은색인데.
돔은 회의 나라 일본에서도 일 등 횟감으로 인정받을 만큼 단단한 육질과 쫄깃한 속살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튀김감을 하는데 칼집을 넣고 있습니다.
또 소금으로 간을 해 간간하면서도 고소하게 익혀주면
칼집을 넣지 않으면 돔이 익는 것이 좀 오래 시간이 더 걸리고.
달아난 입맛 되살려주는 돔구이가 완성됩니다.
삼 년 된 묵은지 빨아놓은 겁니다. 조림에 쓰기 위해서.
통통하게 살을 채운 돔을 넣고 잘 익은 묵은지와 함께 자작하게 졸여낸 조림은 금세 밥도둑이 됩니다.
여기에 지리를 드신 이유가 양식을 쓰지 않습니다. 바다에서 막 건진 자연산만 쓰기 때문에 어, 지리를 많이 드시고요. 이제 지리는 미역만 아무것도 넣지 않습니다. 단지 무, 미역 이렇게만 낼 겁니다. 이제 고유하게 자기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것은 지리를 드시는 게 돔지리는 최고입니다. 자, 맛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식성에 따라 다르지만 주로 경상도에선 매운탕을, 전라도에선 맑은 탕을 선호하는데요.
완도에 오시면 꼭 이 지리탕은 드시고 가셔야 됩니다.
돔의 맛을 제대로 즐기려면 깔끔한 맑은 탕이 제격입니다.
자, 조금 한번 이렇게 드셔보겠습니다. 묵은지하고 이렇게 해서. 자,
거기에 돔은 피부 건강에 좋은 콜라겐이 풍부하고 소화까지 잘 돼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잘 맞는 생선인데요.
잘 익었습니다.
맛과 영양으로 가득한 최고의 횟감, 확실하죠?
맛있어. 응. 나는 원래 회를 좋아하니까.
음, 진짜 담백하고 너무 맛있어.
음.